전태일이 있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저기 사십팔 년도에 태어나서 칠십 년에 죽었어요. 사십팔, 오십팔, 오십팔, 육십팔. 그러면 스물두 살인데, 근데 이때 이렇게 사진을 찍었네. 그리고 여기 이제 영상이 있는데 이게 지금 전태일 가족 사진이래요. 와, 그리고 엄청 갑부집이었는데 이게 누구지? 아니, 광주리 행상을 하는 노동자 아버지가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응? 봉제공장 다니는데 아버지와 광주리 행상 어머니, 봉제공장에 노동을 했는데 이런 사진을 어떻게 찍지? 우리 팔십 년대도 나 공장 다닐 때 사진 이렇게 못 찍어봤어. 그리고 요 남자 둘이는 누구예요? 누가 아버지고? 그러면 전태일이가 얘인가? 얘인가? 그 이렇게 사진 일종의 부족, 이거는 그리고 사십팔 년도도 아닌 것 같은데 사십팔 년도에 이런 사진을 못 찍지. 응? 대구에서 태어났대 전태일이가. 근데 이렇게 사진을 찍었대요. 엄청나게 갑부집 아들인데. 사십팔 대구에 태어난 전태일은 가난은 그를 운명처럼 따냐, 따라다녔대. 돈 되는 일이라면 다 했대. 근데 어릴 때 요게 그 어릴 때 사진이었지 모르겠는데, 요, 그러면 이분이 엄마인가? 그리고 애들이고. 그리고 남자 둘은 누구야? 갖고 그 다음에 청년 사진이 있어. 돈 되는 일이라면 뭐든 했대. 청계천 평화시장 봉제기장에서. 근데 이제 여기서 얘, 아, 얘가 전태일인가? 얘, 얘, 얘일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사진까지 찍을 수 있었어? 와, 공장 다니면서 사진, 팔십 년대도 공장 다니면서 사진을 못 찍어봤는데. 이거면 이거 부자인데. 여기 봐, 요거. 요거 보면 딱 이재명이 생각이 나네. 음. 뭐 먼지구덩이 다락방 잡이 쏟아지는 주고, 저, 주, 졸음을 그 뾰족한 바늘끝을 막아내면서 무슨 저기 그 과부 수절, 수절했을 때 똑같은가? <laughs> 과부가 수전하면서 그 허벅지 바늘로 찔렀다는 얘기가 생각이 나네. 이거 그리고 요 사진 봐봐요. 그냥 갑부집애야. 그 하루 십사 시간 노동했는데 언제 여기서 사진 찍을 시간이 있었어? 이거 어딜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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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요, 요거 뭐예요, 이거? 이거 서울시청에 있는 거 아닌가? 그 뭐지? 이거 뭐지? 이거 건물 그거 같은데? 이건 그 층이 좀 높아.
전태일. 커피 한 잔 값이 오십 원. 커피가 언제 나왔어요? 우리 팔십 년대 커피를 먹었나? 기억이 없는데? 우리 커피 구경도 못 해봤는데 팔십 년대는. 근데 커피를 언제 먹기 시작했는지 기억이 없네. 어쨌든 팔십 년대 공장 다니면서 커피를 먹었어요. 나는 안 먹은 것 같은데. 기억이 없네. 기억이 없어. 커피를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는지 기억이 없어. 근데 미싱사를 거쳐 재단사가 된, 미싱사가 재단사가 되기는 쉽지 않은데, 재단 꼬봉으로 들어가서 재단사가 되고, 미싱사는 시, 미싱 시다가 들어가서 미싱사가 되거든. 근데 미싱사를 거쳐 재단사가 된 후에도 그랬대. 그 미싱사는 미싱사를 쫓아 재단사가 안 돼. 거의 그 드물 있을 수 있, 있을 있을려나? 근데 그, 이건 내가 볼 때는 안, 아니거든. 나는 미싱사가 재단사 하는 거는 내가 못 봤어. 그 저기 뭐지? 뭐를 무슨 뭐 새빨간 피덩이를 그 왈칵 토해내는 미싱사를 뭐 해고했대요. 아니 피를 토할 정도면은 출근 못하지 않나? 출근해서 그냥 악착같이 일을 하니까 해고를 당한 거야? 이건 또 억지스러워. 이거 이거 봐. 요게 전태일이에요? 이 사건 충격으로 떠오르는 생각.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자 그랬대. 그래갖고 칠십 년 시월 삼 일 운명의 날 작업복을 다렸고 아이급 검정 바바리 코트를 입은 전태일. 그래갖고 죽기 전에 찍은 사진이야? 아주 그 밝은 사진인데? 여기가 어딜까요? 이거 팔십 년대 구로동 같아. 팔십 년대 구로동 같은 생각이 들어 내가 볼 때. 아니면 영화 세트장이야. 영화 세트장 요 뒤를 보면 영화 세트장 같고, 아니면 팔십 년대 구로동. 구로동에 이제 그 일, 이 층 집이라고 따닥따닥 그 집이 방 한 칸 쫙 있었잖아. 그런, 근데 그 집 치고는 이게 저긴데, 이게 나무 같은데. 이거 내가 볼 때 영화 세트장 같긴 해요. 근데 만약에 영화 세트장이 아니, 아, 장이 아니면 구로동. 그것도 팔십 년대 사진 같아. 작업복을 내고 근로기준법 책을, 근로기준법 책이 있어? 법인데. 아, 그러니까 책을, 그 법을 책으로 만들었나? 그래서 놓고 시장 그 골목에 섰대요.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재봉틀이 아니다. 결국 전태일 스스로 몸을 불태워 불꽃이 되었대요. 근데 근로기준법을 준수 안 했으면 보통 야간 작업은 열 시까지 하잖아. 물론 그 특근이라고 해갖고 이제 저기 일요일날 일을 하기도 했어요. 그 토, 그러니까는 처음에 토요일, 일요일 일을 했나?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이제 온종일 일하다가 그 다음에 반만 일하다가 <laughs> 이제 금요일까지 일하게 됐잖아.
근데 뭘 어쩌라고. 응? 아니 내가 그 초등학교 졸업하고 있다가 이제 뭐 서울로 부산으로 인천으로 공장을 떠돌이를 했지만 뭐 그 별로 불만 없었는데 공부를 못해서 불만이었지. 그 그렇게 뭐 나쁘지 않았어요. 응? 그리고 옛날이 더 사람 대접을 해줬지 지금 더 사람 대접 안 하잖아. 아주 웃기는 종자들이야 어린 것들도. 응. 끝.